자, 필수예제 2번입니다. 자, 필수예제 2번. 자, P점이 4,5고, 자, 원이 있습니다. 어떤 원이 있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라는 원이 있다. 다시 말해서 얘는 이런 반지름이 3인 원이고요. 그죠? 중심이 빵빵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이야. 반지름 얼마? 3. 자, 그런데 4,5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요. 4,5. 자, P점 4,5가 있는데 뭘 구하냐면 접선의 접점, 여기서 접선을 끄면요. 여기에 접점이 생기겠죠. 그죠? 그걸 T라 한다면 PT의 길이를 구하라는 소리야. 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거든요. 선분 PT의 길이를 구하라. 자, 그럼 얘는 수직이 되니까 요렇게 끄면은 요 길이는 알겠죠. 그죠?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루트 16, 25, 41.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 요거 구할 수 있겠죠? 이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것의 제곱은 어떻게 해요? 요거 제곱 41 마이너스 요거 제곱 9, 그럼 얼마입니까? 32가 되나요? 그래서 32다. 그럼 PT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씌우면 되니까 루트 32는 4루트 2가 되겠죠. 그죠? 4루트 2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2-1번 볼게요. 짠! 2-1번. <clears throat> 자, P점은 마이너스 3,2고, 자, 원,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2y 플러스 7. 자, 이런 원이 있다. 이 원의 끈 접점을 T를 할 때 PT 길이를 구하라는 소리죠. 자, 얘 볼까요? 얘는요, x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얘는 y 빼기 1의 제곱 빼기 12, 1, 17 더하기 7. 이거 마이너스 10이니까 넘기면 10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중심이 4,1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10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요, 어떻게 되냐면 중심이 요거고요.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3,2가 어디쯤 잡을까요? 뭐 아무 데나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3,2쯤 잡을까요? P점이 마이너스 3,2야. 얘는 반지름 루트 10이고 뭐 이런 원이 있다면 되겠죠? 중심이 4,1이고 뭘 찾는 겁니까? 이렇게 접선을 꺼가지고 요게 접점 T야. PT 길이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접하니까 접점이니까 수직이 될 것이고요. 이렇게 꺼버리면 요 거리를 구하자, 그죠? x2-x1 제곱 49, 요거 요거 1, 루트 50이 돼요. 그죠? 루트 50이 되거든요. 다시 말해서 얘는 5루트 2가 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 반지름이 지금 얼마입니까? 루트 10이죠. 그죠? 그러면 얘를 구할 수 있죠? 이거 제곱은 요거 제곱 50 빼기 요거 제곱 10은 40. 그래서 우리가 PT는 루트 40은 얼마죠? 2루트 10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2루트 10이라는 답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유제 2-2번으로 갑니다. 자, 이건 어렵지 않죠? 자, 유제 2-2번. 자, P점 2,4. 자, 그 다음에 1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6x네요. 6x 플러스 4y 플러스 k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원이 있다. 자, 접선의 길이가 3루트 5다는 소리네요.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 자, 이거는 여러분 금방 아시겠죠? 넘기면 3, 9, 4, 13, 13 빼기 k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 중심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고 2,4, 뭐 이쯤 아무렇게나 잡을까요? 자, 2,4가 이쯤 된다 합시다. P 2,4. 자, 얘는 반지름이 얼마인지 몰라. 반지름이 얼마인지 몰라. 얘 반지름은 몰라. 이렇게 K로 돼 있으니까. 자, 이랬을 때 주어진 정보가 뭡니까? 여기서 접선의 길이가 3루트 5죠. 그죠? 접하는데 요 점이 T라면 얘가 3루트 5다. 되겠죠? 자, 일단 반지름은 얘는 뭡니까? 얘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 루트 13 빼기 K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아시죠? 그죠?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얘는 얼마입니까? 이것 빼기 이거 제곱 25 더하기 이것 빼기 이거 제곱 36 하면은 얼마죠? 61인가요? 루트 61이다. 자, 그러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이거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제곱은 13 빼기 K죠? 이거 제곱. 요거 제곱, 아니, 요거 제곱 61 빼기 요거 제곱 9 곱하기 5니까 45인가요? 45가 되고요. 그럼 얼마죠? 16이네요. 다시 말해서 13 빼기 K가 16이니까 K는 마이너스 3이라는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2-3번으로 넘어갑니다. 잘 나갑니다. 얘는 어렵지 않으니까. 자, 2-3번.
자, P, A, 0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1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은 5다. 원이 있고요. 그 접선의 길이가 PT가 얼마다? 2루트 6이다. 그리고 A는 양수다. 그때 그 양수 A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얘는 중심이요. 1,3이고요. 반지름이 루트 5인 원이야. 자, 반지름 루트 5인 원이야. 근데 A, 0에서 A, 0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P, A, 0가 여기 있다 합시다. 여기서 접선을 껐을 때 이 접점까지 거리, 얘가 얼마라고요? 얘가 2루트 2다. 자, 얘는 반지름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얘가 수직이니까 얘는 루트 5다. 자, 얘가 결국 얼마나 소리입니까? 얘는 P, 요것은 5라 할까요? P5 다시. P5 다시는 어떻게 됩니까? 이것의 제곱은 요거 제곱 더 요거 제곱이죠. 그죠? 5 더하기 요거 제곱 8. 13이네요. 그죠? 그래서 P5 다시는 얼마입니까? 루트 13이고요. P5 다시는 어떻게 구합니까? 두 점 사이 거리죠. 그죠? 얘는 루트 a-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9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양변을 제곱해주면요. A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9는 자, 양변 제곱 13이 되고요. 자, 넘겨주면은 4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a-1은 뭡니까? 뿔마 2죠. 그죠? 2야 또는 a-1은 마이너스 2다. 그래서 a는 3 또는 a는 마이너스 1이다. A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찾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3이다. 이렇게 되겠습니까?